세희야 잠깐만, 하나 둘 셋 하면 열어봐. 나 진짜 오늘 화낼 수도 있어.
없는 것 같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 진짜 말리지 마. 나 진짜 못 참아.
자라.
New season. 자라 왔는데 오늘 차가 너무 막혀가지고 지금 세희 씨가 너무 화난 것 같아가지고 빨리 들어가 볼게요. 어머! 어머 세희 씨! 어머 세희 씨! 어머!
기로 했잖아.
어머 세희 씨! 근데 너 지난번에 늦었던 걸 생각해봐.
언니 진짜 미안해. <laughs> 오늘 내가 맛있는 거 사주고 언니 갖고 싶은 거 하나 골라. 내가 진짜 다 사줄게. 오늘 서희 씨의 하녀야 나는. 쌤쌤이야.
일단 이 신상부터 보는 거예요. 올해는 이 그레이 아니면 블랙, 화이트 이 말이다. 트렌치 코트가 벌써 나왔네.
언니, 어쩔 수 없이
어머나 세희야, 이거 봐봐. 이거 소재가 너무 고급지다. 역시 이제 셔츠형의 이런 아이템이 많이 나오네요. 셋업인가 봐. 이렇게 입으면 약간 점프수트 같기도 하고 따로따로 입어도 예쁘겠다.
나 어쩔 수 없이 스틸레토 사기로 했어.
갑자기?
이거 어떻게 생각해?
여기가 발등이 이렇게 막혀 있잖아. 시원하게 이렇게 보여서 다리가 길어 보여야 되는데.
오케이.
어머 세희야, 이것도 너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 너 오늘 좀 네가 좀 나를 아무래도 많이 좀 지금 따라하고 있네. 그러니까 따라가네.
전혀?
이런 스커트 원래 네가 전혀 아닌 스타일이고 네가 블랙이 웬 말이야? 너 오늘 좀 NSWA 같아. 예쁘다. 아니 좀 약간 귀여운 느낌이어야 돼.
다시? NSWA라며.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 해서 NSWA.
마지막엔 엔딩 때 NSWA.
들어보실게요.
별로.
너 지금 이 스커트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
그래?
예쁘다 세희야. 세희씨 너 앞머리 자르고 너무 예뻐졌어.
아, 뭐.
나 뭐라도 해야겠어. 모르지. 그건 내가 생각해봐야지.
이런 느낌 어때?
복부인 같아. 무스탕 한번 입어봐 세희씨.
사냥꾼 같다고 하기만 해.
무스탕은 차라리 예쁘다.
그래? 난 별로.
어머 이거 예쁘겠다. 나 이거 한번 해볼까? 세희씨 이거 좀 들어봐봐.
별로.
그래서 이렇게 스커트랑 같이 입으면 귀여울 것 같지 않아?
좀 부해 보이네? 바스트가 있어서 그런지?
나 살쪘어?
아니, <laughs> 미안해. 그만해. 피곤해.
어머 세상에, 이런 컬러도 너무 예쁜데? 이번 시즌은 볼이다. 이런 볼드한 디자인.
볼 그만.
자 이제 세일템으로 가보실게요.
이런 데서 득템할 게 많을 것 같은데? 왜
그러게 뭐 시스루라든지 이런 것들, 그치?
이렇게 잘 못 찾으세요? 나와보세요. 왜 이렇게 못 찾으실까? 이런 거 바로바로 찾아야 되는 거 알잖아.
뭘 바로바로 해. 지도 뭐 바로바로 못 찾으면서 나한테만 뭐라고 난리야.
이게 뭐야?
세희야 이런 스타일은 아니야.
아니야. 아니, 잘못 찾았어.
왜 저래 진짜. 지금 우리가 세일해서 득템해야 될 건 그 시스루한 그런 스커트 원피스야. 찾아봐. 이걸 또 정가로 주려고 그러면 살짝 가격대가 있는데. 아니 왜 이렇게, 잠깐만, 왜 이렇게 못 골라? 가만히 있어 봐봐.
어디 얼마나 잘 찾는지 한번 보자.
적극적으로 지금 찾질 않네. 뭐 일단 여긴 없어.
그래, 달라질 건 없어요, 서희씨.
<laughs> 세희야 너 앞머리 진짜 잘 자른 것 같아.
눈이 너무 찔려.
근데 그래도 얼굴은 예뻐. 예쁜 게 중요해? 아니면 눈이 찔려서 눈을 머는 게 중요해?
예쁜 거.
<laughs> 그럼 그러세요. 예쁘다.
괜찮은 것 같아.
또 올해 트렌드가 빅 백이잖아.
그니까 괜찮다. 되게 가벼워.
예쁜데?
59,000원밖에 안 해요.
괜찮은데?
이거 세희 씨가 싫어하는 거. 네가 그때 나 가스라이팅 해가지고 나 이렇게 니트 있는 거 못 사겠잖아. 예쁜데? 나 이거 입어볼 거야. 말리지 마.
안 말릴게.
아예 이렇게 나와버렸네.
<gasps> 와, 대박이다.
응, 아예. 근데 난 이런 것보다는 그냥 따로따로 하세요.
레이어드 하는 게 예쁘지.
이제 셔츠가 종류별로 나와. 이런 거 되게 많이 나오네. 이렇게 밴딩 되는 거.
응?
어때?
뭐.
아니 세희 씨, 우리 자매님을 만났어. 아니 그래서 자라 직원이 알려주는 자라에서 꼭 사야 되는 거 이런 거 어떤 거 있어요?
홈페이지 들어가셔가지고 제일 상단 쪽에 보이시는 거 그런 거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고 지금 아무래도 시즌 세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네. 응. 응. 네. 요즘에는 이 시스루한 스커트 원피스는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 거 있어요?
그러면 여기
어머, 그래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이거 저번에 영상에서 요거
네.
<gasps> 맞아요,
어머, 나 기억해
해주셨잖아요.
맞아요.
주셨어. 감사합니다. <laughs>
나도.
자라 직원분들도 이런 세일템을 많이 보신다고 하니까
응. 근데 나 이거 예쁜 거 같아. 이거 스커트 괜찮지 않아? 다시 티 같은 거에 그냥.
너무 예쁘지? 자켓이랑 같이 입으면.
뭐 지금 세일해서 25,000원. 원래 89,000원인데.
어머, 세희 씨 나도 갖고 있어봐. 야, 근데 이런 거 너무 귀엽지 않냐?
시어링 점퍼에 좀 빠져있구나. 어머, 지금 다 이래가지고 때려 부시겠니?
귀여운 느낌 어때? 오케이.
<laughs> 아무 말도 안 했어.
눈으로 얘기했잖아.
아무 말도 안 했어.
눈으로 했잖아.
지금 얘기하려고 했어.
나 지금 수치스러웠어. 됐어. 그 말 넣어도.
어떻게 알았지? 자라 키즈자. 요 니트도 되게 예쁜 것 같거든? 사이즈는 좀 작기는 한데.
오, 예쁘네. 야, 이거 완전 네 스타일이다.
그러니까 이것도 되게 예뻐.
어.
스노우 컬렉션으로 나온 거예요, 이번에.
응.
미니스커트 저처럼 키장녀이신 분들은 바로 찾아보시면 되는데 여기가 이제 스커트 존인 것 같아요.
세희야, 너는 피팅룸 여기서 해.
나 그래도 되겠다.
<laughs> 여기는 조금 더 사람이 없고 좋네.
그러네. 이런 니트 스커트도 귀엽다.
세희야, 잠깐만. 하나, 둘, 셋 하면 열어봐. 나 진짜 오늘 화낼 수도 있어.
없는 것 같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 진짜 말리지 마. 나 진짜 못 참아. 알았어. 플리츠 스커트만 한 번 딱 확인해 볼게요. 못 참아요, 이런 거. 우리 아이들. 내려갈게. 근데 또 이거 진행은 해야 되니까.
이런 넓은 체크부터 해서 뭐 이런 컬러들도 플리츠로 나온 체크도 준비가 되어 있으시고요. 언니, 이거는 팬츠다.
아, 근데 왜 팬츠를 안 넣어주는 거야? 저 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우리 아이들 소중해요. 팬츠 넣어주세요.
뒤에는 팬츠가 나오면 안 되고 나는 전체적으로 원피스인데 안에 속바지가 있어야 되는 거겠지.
그치. 그치. 이러면 핏이 이상하잖아.
그렇지.
요상하잖아. 이거 예쁘다.
여기서 그냥 날아다니네.
이거 예쁘다, 언니. 예쁘지 않아? 이거 속바지지?
아, 그러네. 이 봐봐, 자라도 내가 아무래도 영향력이 좀 있어졌다.
헉! 어머, 언니.
제가 좀 영향력이 좀 있어진 것 같아요.
보신 것 같아. 아까도 관계자님이 우리 알아보셨잖아. <laughs>
팬츠 넣어주세요.
있네.
괜찮다.
그래, 이제 좀 마음 편하게 이제 두 발 뻗고 잘게. 응.
괜찮다.
요즘 유행하는 라이트 컬러 시리즈 입어봤어요. 주얼리 같은 넥라인 처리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hairy한 소재도 마음에 들었고 포인트로 feminine하고 러블리한 거 좋아하신 자매님들 사도 될 정도로 추천입니다. 이번에는 케이블 니트 스타일로 입어봤는데 이 알알이 박힌 진주가 너무 소중했어요. 소매 길이도 딱 팔 얇아 보이는 길이라서 아주 good입니다. 자라 top tier 제품이라고 해서 입어봤는데요. 제가 이런 볼드한 볼에 미치는 거 알죠?
내 취향껏 버튼을 오픈해서 핏을 연출할 수 있어서 활용도가 아주 좋더라고요. 이 제품은 살짝 다크한 그레이 컬러에 볼드한 짜임이었어요. 세미 크롭 기장감이라서 다리 길어 보이는 기장감이고 휘뚜루마뚜루 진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인데 세일을 하더라고요. 사이즈 있으면 안 살 이유가 없다. 이 화이트 스커트가 활용도가 참 좋아요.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편했고 포켓도 있어요. 이 봄에 자켓에 니트에 스웨셔츠에 자주 손이 갈 것 같아서 추천입니다. 제가 또 셔츠를 좋아하잖아요. 크롭 셔츠를 입으면 자꾸 위로 올라가서 불편했는데 이건 밴딩이 있어서 안정적으로 잡아주더라고요. cuffs 포인트도 예뻤고 sky blue 화이트 입을 정도로 예쁘긴 예뻤는데 평소에 입기 은근히 애매해서 이건 패스. 자라는 아시죠? 플리츠 스커트 맛집이에요. 안에 또 팬츠가 있어서 편한 건 말모지 뭐. 이건 있으면 정말 활용 잘할 스타일이에요.
베이직한 반팔 가디건인데 넥라인에 진주 주얼리로 포인트가 되어 있어요. 반대로 단추는 니트 소재랑 톤온톤으로 되어 있어서 이 밸런스가 아주 좋더라고요. 소매에 적당한 퍼프가 있어서 핏도 여리여리해 보이고 꽤나 마음에 드시네요. 역시 서희씨가 추천해준 건 다 예쁘긴 하네요. 자매님들 이거 진짜 쟁이셔야 돼요. 이렇게 저렴한데 핏 예쁘고 퀄리티 있는 반팔티? 찾기 어려운 거 아시죠? 158 멸치 기준 M 사이즈 입었는데 딱 예쁘더라고요. 스커트는 역시 자라 키즈가 잘한다. 응응. 서희씨의 파워인지 이번엔 속바지가 붙어있어서 이거 입고 마음 편히 까불어도 되겠어요. 은은한 브라운에 자잘한 체크 패턴이 들어있어서 preppy look에 매치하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셔츠인데 밑에 밴딩이 있어서 허리가 가늘어 보일지도 하고 입었는데 오히려 퍼퍼져 보여서 그 팔 돌리면서 응원해야 할 것 같은 느낌? 저는 개인적으로 불편하기만 하고 별로였어요. 요 코튼 티셔츠 엄청 부드럽고 얇아서 단독으로 입으면 여리여리해 보이고 소매 길이도 낭낭해서 니트 위에 레이어드하기도 좋을 것 같아요. 완전 추천해요. 관계자님이 추천해주신 스커트, 탁한 라벤더 색상이랑 이 새틴 소재가 엄청 고급스러워요. 사이드에 시원하게 트임이 있는데 망사 레이스 스타킹이 같이 붙어있어서 좀 신기했어요. 근데 너무 길어서 저는 패스. 요것도 자라의 스테디셀러래요. 그런지한 무드의 짜임이 사선으로 커팅되어 있고요. 또 후드가 있어서 엄청 힙하더라고요. 같이 레이어드한 원피스는 애니멀 프린팅이 있는 맥시 기장의 새틴 원피스인데 이것도 뭔가 펑키하고 떨어지는 핏이 예뻐서 단독으로도 레이어드용으로도 좋을 것 같아서 저는 구매했어요. 근데 140도 좀 괜찮을 것 같네. 164인데 이제 쳐다도 안 봐요. 크더라. 애기들이 골반이 있더라.
왜 저래?